오늘 뭐 우리 모두가 다 아는 뭐 브랜드죠. 켈로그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. 시리얼 등 편의식품을 제조하는 다국적 기업이죠. 자, 켈로그 오늘 주가 일 점 칠 퍼센트 올랐는데요. 골드만삭스의 제이슨 잉글리쉬 애널리스트가 어려운 업황 속에도 이 기업은 빛난다 라고 언급을 했습니다. 어려운 업황이라고 한다면 아, 이 식품 제조사 관련 이 업품, 이 업황이 나빠진다는 얘기인가 보다 라는 거겠죠. 그래서 오늘 그걸 좀 종합적으로 이야기를 해볼게요. 그래서 투자 의견을 원래 켈로그에 대해서는 중립을 제시를 했었는데요. 요거를 매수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. 그러면서 목표 주가도 당초 칠십팔 달러에서 팔십삼 달러로 육 점 오 퍼센트 상향 조정을 했는데요. 요 팔십삼 달러 월가 애널리스트 중에서 최고 목표 주가입니다. 그러니까 그동안 중립의 요 목표가도 한 중간 정도였는데요. 그러니까 최고의 강세론자로 변했다라는 얘기예요. 그죠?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은 약 이십사 퍼센트인데 갑자기 그냥 중립을 하던, 중립의 의견을 제시했던 요 잉글리시 애널리스트가 왜 갑자기 최고의 강세론자로 바뀌었는지 좀 보도록 할게요. 이제 켈로그 간단하게 좀 정리를 해드리자면, 어, 저희가 켈로그가 오래된 기업인 거는 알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ticker가 그냥 K예요. 근데 오래된 기업들 ticker가 한 자릿수입니다. 그래서 요 켈로그가 K이고 뭐 포드가 그냥 F이고 뭐 이런 식으로 정말 전통 깊은 기업, 뭐 백 년 되고 오래됐고 상장 오래된 기업들이 그 ticker 하나이면 아 진짜 오래된 기업이구나 직감할 수 있는데 어, 오래된 기업입니다. 백십칠 년의 역사를 자랑하는 그런 기업이죠. 그래서 미국에 기반을 둔 기업이고 어, 전 세계의 많은 기업, 국가에 진출했기 때문에 다국적 식품 제조회사로 꼽히죠. 그래서 뭐 식사 대용 시리얼, 뭐 시리얼 바도 이제 포함이 될 수 있겠고요. 거기에 이제 스낵, 냉동식품 이런 종류의 이제 편의식품들을 주로, 어, 만드는 회사입니다. 현재 전 세계 백팔십여 개 국가에 진출해 있다고 하고요. 여기 브랜드가 상당히 좀 많더라고요. 켈로그 콘플레이크를 비롯해서, 어, 이 감자칩, 프링글스가 여기 브랜드. 저는 프링글스 엄청 좋아하고 시리얼도 많이 먹었지만 이게 같은 회사인지는 저도 오늘 알았네요. <laughs> 네, 그리고 올브란, 치즈, 오스틴, 제스타 등 서른일곱 개의 브랜드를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매출 구성을 보시면 이게 작년 기준인데요. 스낵 부문에서 약 사십구 점 오 퍼센트 나오고 있고 시리얼이 삼십사 점 오, 냉동식품이 칠 퍼센트, 국수 외 기타가 약 구 퍼센트의 매출 비중을 갖고 있습니다. 지금 켈로그의 어, 가장 핫한 이슈라고 한다면 이게 사실 작년 유월에 발표한 내용이긴 한데 세계 회사로 분할을 계속해서 좀 하고 있죠. 그래서 올해 연말까지 요 분할을, 세계 부문으로의 분할을 완전히 마무리 지을 계획으로, 어, 계속해서 좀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, 어, 분할 회사는 일단 글로벌 스낵, 이게 가장 요즘 성장하고 있는 사업 부문이라고 합니다. 그리고 북미 지역의 시리얼. 그러니까 세계 글로벌 시리얼은 아마 요 글로벌 스낵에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죠? 그리고 식물성 식품, 이렇게 세 개 분야로 좀 나누는데, 음, 아무래도 그동안 그냥 아침 식사 대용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딱 시리얼만 떠올렸었는데 요즘은 그 대용을 너무 많아졌대요. 이 대체 식품들이. 그리고 실제로 이 스낵으로도 그냥 식사를 대체하는 사례들도 많이 나오고 뭐 이러면서 아마 이 시리얼 쪽은 성장세가 많이 좀 둔화되고 어려워지고 있고 오히려 이제 스낵 시장은 매우 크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요 스낵에 조금 더 이제 힘을 주는 뭐 그런 사업 분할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조금 더 조직이 밀접하게 돌아가고 각 사업 분야별로 각각 빠른 의사결정과 뭐 이런 것들을 위해서 이제 분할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죠. 그리고 켈로그는 오래된 기업인 만큼 어, 배당주로서 또 자리매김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작년 기준으로 보니까 배당 수익률이 약 삼 점 사 퍼센트더라고요. 그리고 올 삼 분기부터 배당을 꽤 높일 것이란 어, 그런 예상들도 좀 나와서 어, 배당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는 기업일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따 주가도 보겠지만 <clears throat> 켈로그는 주가의 변동이 부침이 심한 기업이 아닙니다. 막 급락할 때 다른 기업들 뭐 특히 성장주들은 뭐 칠십 퍼센트 감, 뭐 하락했다가 뭐 백 퍼센트 오르고 이게 일상인데 켈로그는 뭐 아무리 많이 하락을 해도 뭐 십 퍼센트대 그리고 뭐 올라도 뭐 그 정도인 뭐 그런 회사입니다. 그래서 어찌 보면 조금 재미는 없지만 안정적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이 English 애널리스트가 왜 켈로그에 대해서 강세론자로 바뀌었는지 이제 본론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켈로그는 다른 식품회사와 다르게 평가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. 일단 식품 이 산업, 식품업체 업황에 대해서는 어, 다소 부정적으로 보고 있었습니다. 왜냐하면 그동안 식품업체들 괜찮았거든요. 그 이유는 최녀, 최근 몇 년간 인플레이션이 심화가 됐어요. 그러면서 물량 압박은 있는데 이 식품회사들이 가격을 계속 올렸었죠. 가격을 올리면서 얘들이 성장세를 유지를 해왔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도 야, 왜 이렇게 인플레가 안정이 안 되라고 했을 때 일부 이 식품회사들을 지목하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. 이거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나라에서도 그랬어요. 그래서 뭐, 뭐 탐욕 인플레, greedflation 이런 또 신조어들이 많이 나왔잖아요. 그래서 국내에서도 아마 관련 내용 나오면서 지금 라면값 인하하고 뭐 이런 것들 나오는 것도 같은 맥락일 텐데 미국도 역시 마찬가지였죠. 그래서 비용이 떨어져도 그냥 가격은 계속 올리고 뭐 이런 식으로 매출 성장을 이어왔었는데 이제 이게 한계에 다다랐다라는 거죠.
일단 뭐 인플레도 둔화되고 있고 이런 그리드플레이션에 대한 사회적인 이런 비난들 이러면서 이제 가격도 인상할 수 없고 어느 정도 이제 가격을 인하해야 되는 뭐 그런 국면에 왔고, 또 하나는 그렇다면 그러면 이게 매출이 성장을 하려면 가격을 떨어뜨리면 이 물량에서 이게 성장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소비 위축이니 뭐니 이런 얘기 나오니까 요 볼륨 증가도 부족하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제는 성장세는 위축될 수밖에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러한 부분이 이제 이 식품 산업을 위협할 수밖에 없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, 그럼 켈로그는 뭐가 달라? 자, 이걸 보면 업황과 무관하게 성장을 몇 안 되는 기업 중 하나다라고 골드만삭스의 English 애널리스트는 딱 지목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유리하게 요 켈로그 같은 경우에는 최종 시장에 매우 우호적으로 노출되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비즈니스 모멘텀도 매우 강력하다라고 그냥 정리를 딱 하고 있습니다. 거기에다가 경쟁사보다 valuation이 매우 낮은 게 사실은 지금 가장 강력한 투자 포인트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. 어, 요 켈로그는 앞으로 십 년간 점유율을 높일 수 있는 강력한 잠재력이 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재 주가 수익 비율 십육 점 사 배인데 식품 업체들의 평균 피이알은 십팔 점 육 배다. 많이 낮죠. 거기에다가 두 개 기업 언급을 하면서 뭐 허쉬하고 뭐 어디 얘기를 하면서 이들 경쟁사들은 현재 퍼가 이십일 배, 이십사 배다. 근데 왜 켈로그만 십육 점 사 배로 이렇게 저평가를 받고 있어? 라고 하면서 그 원인은 지금 이제 사업 분할을 하면서 특히 이 북미 시리얼 사업 분할과 관련해서 어떤 요 분할 비용과 관련된 우려가 좀 많이 나오나 봐요. 그래서 자꾸 이제 스낵 쪽에 치중을 하다 보니까 이 시리얼 부분을 조금 소외시키는 거 아니야? 뭐 요런 우려들이 아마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, 어, 요게 우려가 분명 있지만, 있지만 켈로그가 이게 일시적으로 뭔가 우려스럽지 않게 단계적으로 이런 관련 비용들도 다 처리를 하고 있고 뭐 그렇고, 그러고 있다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이 기업의 뭐 어떤 인수, 분할, 외환 이런 부분을 제외한 순수 매출 성장은 이천십팔 년 이후 매우 안정적으로 실제로 선전하고 있는 흐름들이 나오고 있고, 그래서 올해 연말에 기업 분할을 완료를 하고 내년에 이 사업들이 이제 완전히 세계 회사로서 정상화가 된다면 그 얘기했던 뭐 외환이라던가 분할이라던가 이런 것들을 제외한 요 순수 매출의 성장률이 약 사에서 오 퍼센트에 달할 가능성이 있다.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은 죽수는데 이렇게 성장을 한다는 거는 그만큼 또 점유율을 계속 늘릴 수 있다라는 뭐 같은 이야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렇게 언급을 하면서 아, 이 켈로그는 좀 봐야 된다라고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무엇보다 투자 핵심 포인트는 지금 주가가 너무 싸다. 특히 이 성장세를 너무 반영하지 못하고 기업 분할에 따른 일시적인, 어, 일시적인 이런 변동성 요런 거에 너무 치중해 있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.
자, 근데 월가의 평가를 보시면 앞서서 요 잉글리시 애널도 중립 의견이었지만 켈로그에 대해서는 중립 의견이 대부분입니다. 전체 스무 명 중에 매수 의견은 세 명에 그쳐요. 이번에 한 명이 매수로 오면서 그나마 세 명이 된 거고, 그리고 중립이 열네 명으로 칠십 퍼센트는 다 중립 의견입니다. 앞서 이야기했듯이 기업, 어, 이 분사하고 하는 게 시장에서는 일단은 관망의 뭐 그런 추, 추세로 좀 가는 것 같아요. 그렇지만 뭐 지금 골드만삭스는 여기에서 이제 변화를 준 겁니다. 그리고, 그리고 평균, 평균 목표 주가는 어우, 오늘 왜 이렇게 말이 세죠? 칠십이 점 삼 달러로 오늘 종가와 비교했을 때 약 팔 점 사 퍼센트 정도 더 높습니다. 그러니까 추가 상승 여력 좀 낮아요. 근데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이 기업은 어, 주가의 변동성이 크지 않은 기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추가 상승 여력 팔 퍼센트다라고 하는 건 <laughs> 많이 오른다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뭐 안전한 투자, 뭐 배당 투자, 뭐 이런 분들이라면 한번 좀 보실 기업이고, 그렇지 않고 우리는, 어, 장기적인 어떤 장밋빛 전망을 가지고 정말 두 배 오를 기업, 막 이런 기업 찾는다면은 켈로그는 사실 그 대상은 아닐 것 같습니다.